네, 두 번째 동작도 우리 엉덩이 강화시키는 동작이신데요. 평소에 엉덩이보다 햄스트링이 더 우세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엉덩이보다 햄스트링이 더 강하셔서 엉덩이 운동을 해도 이 햄스트링만 자극을 느끼셨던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이에요. 첫 시간에도 같이 하셨었는데 다시 한 번 더 우리 복습을 좀 해보실게요. 먼저 이렇게 안쪽으로 오셔서 매트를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실게요. 자, 이렇게 돌돌돌돌 한 반 정도 이렇게 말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다가 제 골반을 놓아주실 거예요. 여기 팬티 앞자국 있죠? 여기 딱 골반 뼈 있는 부위에다가 얘를 놓아주시고 엎드리세요. 자, 그 다음에 배꼽에 놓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엎드리신 상태에서 저번처럼 이렇게 다리를 모아주실 거예요. 이때 뒤꿈치 사이에 포도 하나를 강하게 터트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엉덩이에 힘을 주는 연습을 좀 먼저 해보실게요. 저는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개를 지금 살짝 들고 있는데 우리 회원님분들은 이렇게 이마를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에서 뒤꿈치 사이에 포도 하나를 엉덩이로 강하게 터트려 보실게요. 자, 너무 골반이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그럼 또 햄스트링이 과하게 쓰이시겠죠. 엉덩이는 힘을 살짝 풀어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 Y존 팬티 앞주름을 여기 매트 바닥으로 살짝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강하게 조여보실게요. 그러면은 양손으로 엉덩이를 터치하시면은 엉덩이가 힘이 단단하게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다시 힘을 풀으셨다가 다시 한번 더 마시고 내쉰 호흡에 뒤꿈치 사이에 포도 하나를 강하게 조이시는데 배꼽을 쑥 집어넣으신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배가 이렇게 늘어나서 짓눌리지 않도록 배는 항상 허리 뒤쪽으로 붙이신 상태에서 허리 힘이 아니라 복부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다시 힘 풀으셨다가 다시 셋 강하게 조이기 10초 버텨보실게요. 하나, 둘, 셋, 마시고 내쉰 호흡에 넷, 다섯, 계속 힘 풀지 마세요. 여섯, 단단해지는 체크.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풀으셨다가 다시 한 번 더 해보실게요. 다시 엉덩이 힘으로 뒤꿈치 사이를 강하게 조여보실게요. 둘, 셋, 넷, 다섯, 계속 체크. 여섯, 힘이 풀려서 말랑말랑하지 않은지. 일곱, 다시 여덟, 다시 아홉, 열. 이렇게 쪼이셨으면 그 힘으로 골반을 살짝 누르시면서 뒤꿈치 천장 향해서 살짝만 띄우세요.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엉덩이 풀려버리면은 허리 힘으로 들게 돼요. 그래서 배가 바닥에 너무 붙지 않도록 이 골반 앞부위를 여기 매트를 꽉 누르시면서 배를 계속 허리 쪽에 붙이는 그 느낌 유지. 뒤꿈치 계속 조이는 힘 유지하시면서 엉덩이를 모아주는 힘으로 반드시 살짝만 들어 올리세요. 그럼 부들부들 떨려요. 뒤꿈치는 아래도 가지 않고 엉덩이 쪽으로 당기지 마시고 그냥 천장을 향해서만 올라가셔야 돼요. 다시 내려오셨다가 같이 가보실게요. 다시 마시고 조이고 그 다음에 그 조이는 힘으로 뒤꿈치를 위로 up 드세요. 10초 버텨보실게요. 하나, 부들부들 떨려요. 둘, 셋, 계속 엉덩이 들어오고 있어요. 넷, 다섯, 버텨요. 여섯, 일곱, 배꼽을 계속 집어넣으시면서 여덟, 다시 아홉, 열, 힘 풀으셨다가 지금 여기가 바들바들 떨리셨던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가보실게요. 다시 엉덩이 힘을 꼭 주시고 엉덩이의 힘으로 뒤꿈치를 천장 향해서 살짝만 밀어내요. 골반이 절대 기울이지 않도록. 둘, 셋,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기울이면 허리만 들어가세요. 반드시 골반을 여기 매트에다가 꾹 눌러요. 다섯, 여섯, 마시고 일곱, 호흡을 참지 마시고 여덟, 다시 아홉, 계속 힘 끝까지 풀지 마시게요. 그 상태에서 버티면서 위로 up bounce. 둘, 후, 셋, 후. 엉덩이를 모아주는 힘으로. 다섯, 지금 바들바들 떨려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up, 아홉, 후. 저도 떨리고 있는데 up 버티셨다가 내려오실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 동작을 다시 한 번만 더 같이 가보실게요. 제대로 하시면은 허리함이 아니라 바로 엉덩이, 여기 힘이 들어온 게 느껴지세요. 허벅지 힘도 아니고 엉덩이 중앙의 힘. 다시 한 번 더. 다시 엉덩이 힘으로 뒤꿈치를 조이시고 그 다음에 그 엉덩이 힘으로 up 들어올려요. 자, 다시 다운 내려와 보실게요. 다시 한 번 더 조이시면서 연습 엉덩이 힘으로 up 들어올리기. 버텨보실게요. 10초. 하나, 둘, 계속 마시고 내쉬는 셋, 넷, 배꼽을 당기시면서 다섯, 여섯, 엉덩이 계속 체크하세요. 일곱, 단단하지, 여덟, 다시 아홉, 다시 그대로 위로 바운스 위로, 후, 둘, 요렇게 되지 않도록 셋, 후, 넷, 후, 다섯, up, 여섯, 후, 일곱, up, 여덟, up, 아홉, 후, 열. 버텼다가 그대로 무릎 고정하시고 발등 포인하셔서 무릎을 쫙 펴보실게요. 자, 다시 뒤꿈치를 붙이셨다가 무릎이 떨어지잖아요. 엉덩이로 지금 버티고 있어요. 다시 그대로 무릎을 쫙 펴시고 그 다음에 내려놔 주실게요. 잘하셨어요. 잠시 쉬셨다가 이제는 한 다리씩 올려보실게요. 여기서 한 다리씩 올리셨을 때 바로 바로 피고 다리 이렇게 피고 하시면은 허리 힘을 사용하신 분들이 많아서 항상 접고 엉덩이를 느끼셨다가 그 다음에 피고 하시면은 느낌을 좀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다리를 이렇게 펴신 상태에서 아까처럼 고관절 여기를 밀착을 시키시고 그 다음에 오른 다리를 뽑아내요. 뒤 벽 쪽으로 밀어내시면서 다리를 up 들어올려요. 그래서 천장을 아니라 골반을 고정을 시켜놓고 다리를 뽑아내면서 up, 얘를 누르는 거예요. 자, 다시 다운 내려오시고 그러면은 엉덩이에서부터 엉덩이 아래 엉밑살에 힘이 딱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가 정리가 돼요. 다시 왼다리 가보실게요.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up 뽑아내요. 자, 다시 셋, 후, 뒷목 길어지게. 다시 넷, 내릴 때도 쿵 떨어지지 않게 다리를 뽑아내시면서 내리시고 다시 여섯, 후, 배꼽 집어넣고 자, 다시 일곱, 후. 자, 다시 여덟, 후, 골반 앞으로 기울이지 않도록 다시 여덟, 후. 다시 아홉, 접힌 부위를 꽉 매트를 누르시면서 자, 다시 열, 후. 자, 두 다리 같이 가보실게요. 두 다리 up. 많이 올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다시 둘, 엉덩이 힘이 들어가야 돼요. 자, 다시 셋, 다리를 뽑아내시면서 다시 넷, 후. 자, 다시 다섯, 버텨보실게요. 하나, 10초 홀딩, 둘, 셋, 넷, 다섯, 여섯, 복부의 힘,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팔을 바닥에서 살짝 가슴을 들어 올리시면서 팔도 떼면서 버텨보실게요. 하나, 사선 살짝 멀리 바라보실게요. 너무 바닥 바라봐서 일자목이 되지 않도록 등을 살짝 조이시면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리도 엉덩이 힘으로, 가슴을 등 힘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운 내려오실게요.
그 다음 동작을 우리 한 다리씩 한번 가보실게요. 두 다리 갔다면은 이제 한 다리씩 접어서 한번 가보실게요. 자, 다시 오른 다리를 이렇게 포인하신 상태에서 왼 다리도 쭉 뻗어서 내려놓고 놀고 있지 않도록 마시고 내쉬는 마찬가지로 Y존을 꽉 밀착시키시면서 엉덩이로 발가락을 천장으로 찔러요. 당기지 마세요. 밀어내지도 마시고 다시 이렇게 엉덩이로 up 드는 동작을 10번 반복해 보실게요. 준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후. 자, 다시 둘 후. 다시 셋. 처음부터 한 다리씩 하면 허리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넷 하실 때는 두 다리 하신 다음에 엉덩이 느끼고 가시는 게 좋아요. 다섯, up. 다시 여섯, 이렇게 목에 어깨 힘들어가지 않도록. 다시 일곱, 후. 다시 여덟, up. 다시 아홉, 끈적하게. 자, 다시 열, 후. 그대로 무릎 고정하시고 폈다 접었다 하시면서 계속 엉덩이로 버티고 계시게요. 다시 둘, 후. 다시 마신 호흡에 접어주시고 다시 셋, 후. 자, 다시 접고 다시 넷, 배꼽을 쑥 집어넣으시면서 자, 다시 다섯, 후. 점점 허리로 가지 않도록 허리로 가면 쉬셔야 돼요. 다시 여섯, 후. 자, 다시 일곱, 후. 10개까지. 자, 다시 여덟, 후. 계속 엉덩이가 지금 단단해져요. 자, 다시 아홉, 후. 자, 다시 열, 후. 그대로 다리 내리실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거를 한 번만 더 연결해서 다시 한번 가보실게요. 다시 오른다리 발등 포인하시고 바닥을 바라보시면서 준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Y존을 피면서 up. 자, 다시 둘, 후. 다시 셋, 차지 마시고 끈적한 느낌으로 올리셔야 돼요. 자, 다시 여섯, 후. 다시 마시고 일곱, 후. 자, 다시 여덟, 후. 자, 다시 아홉, 천장 찌르시면서 마지막 열, 후. 다시 폈다가 접었다 10번 반복. 다시 둘, 후. 배로 가, 배에 꽉 주시고 다시 셋, 배로 바닥 짓누르지 않도록. 자, 다시 넷, 배로 허리 쪽에 계속 붙여놓고. 자, 다시 다섯, 후. 다시 여섯, 치골이 꽉 눌리고 있으셔야 돼요. 자, 다시 일곱, 후. 다시 여덟, 후. 끈적하게. 다시 아홉, 후. 마지막, 다시 열, 후. 다운 내려주실게요. 잘하셨어요. 그 하는 내내 아까 썼던 그 엉덩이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마지막 반대쪽 같이 한번 다시 가보실게요. 다시 왼다리를 접으시고 골반을 바닥에 밀착시키시고 복부 힘 잡은 상태에서 다시 하나, 후.
자, 다시 둘, up. 다시 셋, 엉덩이를 누르시면서. 자, 다시 넷, 엉덩이 계속 밀착시키세요. 다시 다섯, 엉덩이가 단단한지 체크하시고. 자, 다시 여섯, 후. 자, 다시 일곱, 배가 바닥에 붙지 않아요. 자, 다시 여덟, up. 다시 아홉, 후. 자, 다시 열, up, 위로 바운스 위로 쭉 폈다가 다시 접고. 다시 둘, 쭉 피셨다가 떨어지지 않도록 다시 접고. 다시 셋, 많이 올리지 마시고 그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그 위치에서 다시 접고, 다시 넷, 후. 마시고 접고, 다시 다섯, 후. 자, 다시 여섯, 필 때는 햄스트링이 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다시 일곱, 후. 다시 여덟, 절대 복부 힘 풀리지 않도록. 자, 다시 아홉, 후. 자, 다시 열, 후. 다리 내리실게요. 이제 몸이 조금씩 따끈따끈해지면서 좀 땀이 조금씩 나실 텐데, 너무 하다가 힘드시다 아니면 하다가 배이 풀리시면서 허리 힘이 들어간다 좀 바로 쉬셔야 돼요. 허리 힘이 들어가는데 그걸 이겨내면서 계속 하시게 되면은 엉덩이 강화가 아니라 허리가 더 악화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다가 허리 힘이 들어오시면은 반드시 쉬시고 그 다음에 다시 제대로 자리를 잡고서 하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발끝 포인트 하시고 10번 가보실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다시 둘, up. 다시 셋, 저를 보면 끈적한 느낌으로 뽑고 있어요. 다시 넷, 이렇게 차지 않도록. 다시 다섯, 후. 다시 여섯, 후. 다시 일곱, 후. 다시 여덟, 끈적하게. 다시 아홉, 후. 자, 다시 열, 후. 그 다음에 폈다가 다시 접어요. 내쉬는 호흡에 후. 자, 다시 셋, 끈적이게. 네, 이렇게 차지 않도록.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엉덩이 풀리지 않게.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다 내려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지금 많이 힘드실 텐데 잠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매트를 이렇게 펴주고 스트레칭을 좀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자, 그래서 오른 다리를 기역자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왼다리는 뒤로 쭉 뻗으실 거예요. 보셨을 때 무릎과 뒤꿈치가 수평 상태, 왼다리는 엉덩이에서부터 발끝 라인을 이렇게 일직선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휴식을 취해 주실게요.
그러면은 이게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에 이렇게 스트레칭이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깨도 목에도 긴장감을 다 풀어주실게요. 둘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10초 동안 이 자리에서 멈추세요. 둘, 셋, 넷, 다섯, 아프다고 힘주지 마시고 여섯, 힘을 계속 풀어요. 일곱, 다시 여덟, 아홉, 열. 손으로 짚으시면서 다리와 발에 손 짚으시고 허리를 꺾지 마시고 배힘을 잡으신 상태에서 어깨 활짝 등을 끌어내면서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앞에서 천장으로 쓸어 올리세요. 둘, 셋, 척추를 길게 뽑으셔야지 주저앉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다섯. 이렇게 똑같이 반대쪽으로도 해주실게요. 오른다리 뻗고 왼다리 접으신 상태에서 중앙에 체중이 있으셔야 되고 다시 내려가셔서 모든 긴장감을 풀어주실게요. 10초 동안 버텨보실게요. 하나, 다시 둘, 호흡을 계속 하시면서 셋, 다시 넷, 다섯, 왼쪽 엉덩이 바깥쪽에 긴장감 풀어주시고 여섯, 다시 일곱, 여덟, 다시 아홉, 다시 열. 좋아요. 그 다음에 다시 손바닥으로 다리를 누르시고 어깨 열고 등을 끌어내리시면서 가슴을 쭉 뽑아내요. 목을 이렇게 꺾지 마시고 쭉 길게 뽑아내시면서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두 번째 시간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